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등골이 오싹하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재선에 성공한 미래통합당 장제원 의원이 한 말입니다. 이 말은 오일 이낙연 전 국무총리이자 이십일 대 총선 당선자가 경기도 이천 물류창고 화재 참사의 유가족과 나눈 대화 내용을 강도 높게 비판하며 나온 말인데요. 전후 상황을 잘 모르는 사람이 장 의원의 말만 들었다면 이 총리가 무엇인가 엄청난 잘못을 저지른 것 같은 생각을 갖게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런 발언이 나온 걸까요? 오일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이천 물류창고 화재 사고 합동 분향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조문 뒤에 유가족과 만났는데요. 이날 자리에 있던 유가족 삼십여 명과 이 전 총리 사이에 문답이 오고 갔습니다. 자리에 있던 한 매체의 취재에 따르면 유가족들은 이 전 총리에게 노동자들의 죽음이 계속 이어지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번 사고에 대한 대책은 갖고 왔느냐고 물었고, 이에 대해 이 총리는 지금 현직에 있지 않아 책임이 있는 위치에 있는 게 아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이른 시일 내에 협의가 마무리되도록 돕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유가족들은 이어서 질문했고 오는 사람마다 매번 같은 소리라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이 전 총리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 아님에도 자기가 뭔가 하겠다고 하는 건 맞지 않는다고 답했고, 한 유가족이 대안을 가지고 와라, 유가족들 데리고 장난치는 거냐고 말하자 이 전 총리는 장난으로 왔겠느냐, 저는 국회의원도 아니고 한 조문객으로 왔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전달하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나라고 대답한 겁니다. 이날 이낙연 전 총리와 유가족 사이에 오간 대화를 놓고 장제원 의원이 등골이 오싹하다는 의견을 페이스북에 적은 건데요. 장 의원은 이낙연 전 총리는 너무 맞는 말을 너무 논리적으로 틀린 말 하나 없이 했다. 그런데 왜 이리 소름이 돋나? 이것이 문재인 정권의 직전 총리이자 사선 국회의원, 전직 전남지사, 이십일 대 국회의원 당선자, 차기 대통령 선호도 일 위인 분이 가족을 잃고 울부짖는 유가족과 나눈 대화라니 등골이 오싹하다. 그러면서 이낙연 전 총리께서 현직 총리 재직 시절 세월호 미수습자 다섯 명의 장례식장에서 보인 눈물, 사삼 희생자 추모식에서 눈물을 참으며 읽은 기념사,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식에서 보인 눈물을 기억한다. 그 눈물들은 현직 총리로서 흘린 눈물인가 보다. 눈물도 현직과 전직은 다른가 보다라고 지적했는데요.
한편 이낙연 전 총리 측은 유가족과의 대화에 대해 유족의 분노에 대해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전직 총리이자 정치인의 도리로서 이천 화재 희생자에 대한 조문을 한 것이고 그 희생 속에 숨어있는 이면을 보고 듣고 파악하려고 노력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 전 총리 측 관계자는 지금 현직이 아니라고 언급한 것은 책임 회피가 아닌 평소 해오던 겸손한 취지의 발언이라며 이 전 총리가 책임자에게 전달하겠다고 수차례 유가족들에게 말한 것이 잘 알려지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조용히 조문만 하고 오려던 것인데 실무진 실수로 방문 사실이 알려졌고 유족들이 기대했던 내용에 부응이 되지 않는 것 같아 아쉽다며 그러나 유족들과 대치하거나 말싸움을 했다는 식은 상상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악의적이고 고의적으로 왜곡해 비판하는지, 또 그 비판의 내용도 파악하지 않고 언론들은 받아쓰기하며 동조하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인 듯합니다. 저는 왜 이게 비판을 받아야 되는 일인지 이해가 안 갑니다. 오히려 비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은 장제원 의원인 거죠. 너무나도 의도적으로 사건을 왜곡시켜 이낙연 전 총리를 흠집내게 한 건데요. 저는 장제원 의원의 이 말이 더 등골이 오싹하고 소름마저 돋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경영권 승계 문제로 더 이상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법을 어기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습니다. 편법에 기대거나 윤리적으로 지탄받는 일도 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회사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저는 제 아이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오래전부터 마음속에는 두고 있었지만 외부에 밝히는 것은 주저해왔습니다. 경영 환경도 결코 녹록치 않는 데다가 제 자신이 제대로 평가도 받기 전에 제 이후에 제 승계를 언급한다는 것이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삼성에서는 무노조 경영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노사관계 법령을 철저히 준수하고 노동 삼권을 확실히 보장하겠습니다.
노사의 화합과 상생을 도모하겠습니다. 그래서 건전한 노사 문화가 정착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육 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시종일관 머리 숙여 조아리며 국격에 맞는 삼성을 만들겠다고 외치는 그는 모든 게 내 잘못이라고 말했지만 자신의 퇴진 불가는 고수했는데요. 결국 파기환송을 앞둔 이재용의 이재용에 의한 이재용을 위한 쇼인 겁니다. 그는 슬픈 표정을 지어 보였지만 전혀 슬퍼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는 언제쯤 제대로 사과를 할까요? 진짜 사과를 받고 싶습니다.